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광동어 그리고 맛 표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早晨。
네, 자, 첫 번째 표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운 거 먹을 수 있어요?
你食唔食得辣啊？你食唔食得辣啊？
네, 맵다는 뭐라고 할까요?
辣，辣。
네, 그래서 매운 거 먹을 수 있어요?
你食唔食得辣啊？
네. 자, 다음. 너무 짜요. 물을 좀 더 넣어요.
太鹹啦，加啲水啦。太鹹啦，加啲水啦。
짜다.
鹹，鹹。
네, 표현 한 번 더. 너무 짜요. 물을 좀 더 넣어요.
太鹹啦，加啲水啦。
다음입니다. 자, 이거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데요. 어, 酸辣 쌀국수. 자, 이거 맵기 조절이 가능하죠. 그래서 중간 맵기 정도로 酸辣 쌀국수 하나 주세요.
一個中辣酸辣米線。一個中辣酸辣米線。
네, 여기서 이제 시다는
酸，酸。
네, 그래서 중간 매운 쌀국수, 酸辣 쌀국수 하나 주세요.
一個中辣酸辣米線。
네, 그래서 쌀국수가 米線이고 어, 여기 그 辛辣이니까 시고 매운 이제 맛의 쌀국수가 되겠죠.
你
해석을 하면은. 네, 자, 그 다음에 이 귤은 새콤달콤하네요.
呢個柑酸酸甜甜。呢個柑酸酸甜甜。
네, 이제 귤이 깜인데, 자, 달다는요.
甜，甜。
네, 이 귤은 새콤달콤하네요. 한 번 더.
呢個柑酸酸甜甜。
네, 자, 저 맛 표현 다섯 번째입니다. 인생은 시고 달고 쓰고 맵죠.
人生就係酸甜苦辣。人生就係酸甜苦辣。
네, 이 중에서 쓰다는요.
苦，苦。
네, 선생님 다시 한번 표현 발음해 주세요. 인생은 시고 달고 쓰고 맵죠.
人生就係酸甜苦辣。
네, 자, 맛의 표현 여러분들 복습해 보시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再見。
안녕히 계십시오.